안녕하세요. 오늘은 명심보감의 부행편을 통해 바른 행동을 실천하고 선을 행하는 열 가지 교훈을 소개합니다. 올바른 행동은 자신을 바로 세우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힘을 가집니다. 지금부터 함께 배워보시죠. 일. 무리선 소이부이 무리악 소이위지. 해석. 선이 작다고 하지 않고 악이 작다고 행하지 말라. 설명. 작은 선행이라도 꾸준히 실천하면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반면 작은 악행도 결과적으로 큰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현대적 활용. 일상에서 작은 선행을 실천하세요. 예. 쓰레기 줍기, 남을 돕는 말 한마디. 이. 행선 여춘원지초 부견기장 인류소증. 해석. 선을 행하는 것은 봄의 풀과 같아 자라는 것이 보이지 않지만 날마다 길어진다. 설명. 선행은 즉각적인 보상이 없더라도 시간이 지날수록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옵니다. 현대적 활용. 꾸준히 선한 행동을 실천하고 그 결과를 믿어보세요. 삼. 악막대여 회인선. 해석. 남의 선을 헐뜯는 것보다 큰 악은 없다. 설명. 타인의 선행을 인정하고 격려하는 것은 개인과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현대적 활용. 남을 헐뜯기보다 칭찬과 격려의 말을 전하세요. 사. 행유부득 반구재기. 해석. 행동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 원인을 자신에게서 찾으라. 설명. 결과가 기대에 미치지 못할 때 남 탓을 하기보다 스스로를 돌아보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현대적 활용. 문제가 발생하면 자신의 행동과 태도를 점검하는 습관을 길러보세요. 오. 선악도 두 종류보. 해석. 선과 악은 결국에는 그 보답이 있다. 설명. 선행은 좋은 결과를, 악행은 나쁜 결과를 가져옵니다. 이는 시간의 문제일 뿐입니다. 현대적 활용. 항상 바르고 선한 행동을 선택하며 결과를 기다리세요. 육. 견선여부급 견악여탐탕. 해석. 선을 보면 미치지 못할까 두려워하고 악을 보면 끓는 물에 손을 넣듯이 두려워하라. 설명. 선행은 열심히 추구해야 하고 악행은 강한 경계심을 가져야 합니다. 현대적 활용. 악한 행동이 끼칠 영향을 깊이 생각하고 선을 적극적으로 실천하세요. 칠. 선행 무철적. 해석. 선한 행위는 자취를 남기지 않는다. 설명. 진정한 선행은 드러내지 않아도 빛을 발합니다. 현대적 활용. 보상을 기대하지 않고 선행을 실천해보세요. 팔. 인이무신 부지기가야. 해석. 사람이 믿음이 없으면 그가 무엇을 할 수 있을지 알 수 없다. 설명. 신뢰는 모든 관계의 기본입니다.
믿음을 잃으면 어떤 것도 이룰 수 없습니다. 현대적 활용. 자신의 말과 행동에 책임을 지며 신뢰를 쌓으세요. 구. 군자지행 정의수신 검이양덕. 해석. 군자의 행실은 고요히 자신을 닦고 검소함으로 덕을 기른다. 설명. 자신의 내면을 갈고 닦고 검소하게 생활하는 것이 군자의 품격입니다. 현대적 활용. 단순하고 소박한 삶의 방식을 실천하며 내면을 가꿔보세요. 십. 인무언려 필유근우. 해석. 사람이 멀리 생각하지 않으면 반드시 가까운 근심이 생긴다. 설명. 장기적인 계획과 깊은 고민이 없다면 결국 단기적인 문제로 고통받게 됩니다. 현대적 활용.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미래를 내다보는 사고를 훈련해보세요. 명심보감 부행편은 바르고 선한 행동이 우리 삶을 얼마나 풍요롭게 하는지 알려줍니다. 여러분이 가장 공감한 구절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영상을 통해 고전의 지혜를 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